굿모닝 1 0 0사 안녕 오빠 오늘 사장아 누구랑 자아가 오늘 뭐 똑같지 선두 형님이랑 성원이랑 오랜만에 성원이 나오고 오빠 오랜만이라서 지금 엉덩이 다친 지가 얼마 됐는데 자꾸 오랜만에 사전걸를 탄대 이것도 오랜만이야 오빠 근데 성원 씨 나랑 동갑 아니야? 동갑이지 서른 살 둘이 음 그럼 나랑 친구해 그래 둘이 친구지 성원 씨 안녕 근데 오늘 이제 예쁘게 나오는 것 같다? 오빠, 아니, 뼈 어. 까는 거죠. 내가 지우라고 할까봐. 아니야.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 까불이. 동생과 그 다음에 써니라이더님과 함께 남산이랑 부각을 갈 거예요 한 일주일 만인데 날씨도 많이 선선해지고 이제 가을이 오려는지 좀 제법 가을 날씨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o 모 n i n g 아 그래 그럼 지금 몇개 바뀐 거야 신발 바꿨어 그 다음에 스탠 바꿨어 스탠아 핸드... 원래 아, 입... 원래 이거 순정 아니잖아 이거 그러니까 순정... 바꾼 거잖아 110mm 아, 아 그런가 보다 그지 110mm가 당연히 안 달려오지 아 근데 원래 프로 프로면 프로잖아 프로인데 이거 오 e 사이즈에는 90, 90mm인가 100mm 달렸는데 110이 있을 리가 없고 그래 스탠바 바꿨고 핸들바 바꿨고 그 다음에 휠 바꿨고 휠 바꿨고 그 다음에 안장 바꿨고 안장 바꿨고 다일곱개 바꿨네 네. 래 핸들 이핸 아래 치 새거야? 새거 다른 세. 거? 스아 이거? 프로 RH 스 아래 치뭐로요 RH R H 스스아스스아아 a 아래 치프로스. 아래 치프치 근데 이렇게 장비 세고로 하면 은뭐 기분 달라? 당연히 다르지 뭐가 달라? 이렇게 달라가지 그냥 헬멧 이름이 뭔데? 람보 람보 람보? 람보르기니의 람보 기니 없잖아 <laughs> 이게 기가 람보르기니 그 이기저스트 아. 마우라 아. 마우라 모양하고 아. 거기서 영감을 받은 아. 헬멧이에요 그거랑 당신이랑 자전거 타는 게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거야? 이게, 뭔가 이어져 있는 끈 같은 거? 끈이 이어져 있다고 보면 돼요. 그, 흐, 그 피가. Angel, blood shining <laughs> like a halo, halo. I said, just bring round town when I got the moment. Don't care about your little diamond twosomes. Thinkin' the change that you ain't a groovy. I'm just trying to get down and groovy, like, oh, be so nice with it. She got the body, Some bad bitch. You gon' make me lose it. On your light, let me in. I'm just trying to grow with you on some photosynthesis. Yeah, just flower Oh my god, that's really so scary. 진짜 아니지? 와이 <목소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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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ing to get it right take it to the sky with me you going give me life i know why i breathe i got the vibe in me i'm just trying to set it free Gotta lie to me. When you see a shine. Try to be as bright and be that gold lining thing you go ahead and try with me. this ain't no thing just dancing with an angel. Oh, what you know? Oh. I know, I'll gotta poke up 뭐 아까 의욕이 앞혔나봐어 어. <laughs> 의욕이 잡섰다고왜 <없었다고? 웃음> <laughs> 이렇게 될까요? 자꾸 나는 그뭐실령이니뭐 요정 그런 거그 뭐지 그뭘하죠그 토템이죠. 토템, 토템, 어. 토템, 토템이죠. 예. 토템을 딱 갖다 버려야 돼. 뭐 성경에 어. 성경에 있잖아요. 어머, 엄마가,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시고 <laughs> <laughs> 어제 이제 말씀을 들었는데. 어. 우상은, 우상은 진짜 내 마음을 잡아줄 것 같지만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여기서 전도하고 어, 이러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 그래서 어떻게? 그냥, 음. 어떻게 빨리 올라갈 수 있어? <laughs> 빨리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의 육체를 단련해야 되는 부분인 거라서. 정신적인 부분도 있죠. 거기요? 아, 네. Donna, nalla na sayo. 근데 저기 Halo, Halo I said a shell. It ain't no danger tale. Just as a an angel. that's shining like Halo, Halo I said that she pre with Donna. And they see get that water she for in call at our I guess you have been on it all on. I said that she pre with Donna. And they see get that water she for. Uh 자꾸 떨어지면 어, 사고나서 못 간다는데? 예. 어, 어. 이게 자꾸 떨어져 아니 드레일러도 빠가지고 실 빠가지고 사는데 그거 떨어진다고 자전거 못 탄다고 어떻게 해탈수 있는데 이거 나 안, 눈이 안보면 못타잖아 나는 안경집 가서 렌즈 하나 맞추고 가자 스템 <laughs> 어, 뭐 써? 어나 110mm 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90 9 0이나 100이면은 뭐 그냥 예. 네. 그냥 뭐 110부터는 뭔데요? 110 Talking 'bout ones I don't need Y'all thinking I be can like a neo. Got moves, got games, I'm more Make moves, play games, tryna be more. Ain't no way, no way, no chicos. Long hair, don't care, I'm me though. Lot of y'all only caught wanna free load. Ayy, I'm just tryna live life by my halo. Shale, knows it's ain't no dangerous just tails. They're dancing with an angels. They're shining like. 오랜만에 남산을 벗어나서 부각 초입에 왔습니다. 다들 쉬어가시는 스팟에 와서, 예저혼잣 네, 말하고 있어요. 저혼잣 말한다고 또 웃고 계세요. 예 네, 남산 스팟에 와서 아 남산 스팟이 아니라 여기 부각 스팟이에요. 부각 스팟 와서 올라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또 내려와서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오랜만에 부각 오니까 어때? 올해 올해 처음. 올해 처음이야? 그렇구나. 아 나도 올해 처음이다 그런듯 어 그런듯 그때 형이랑 겨울에 한번 오고 나서 그게 마지막인 네. 것 같아요 형님은 올해 오셨었어요? 예 <laughs> <laughs> 저번 주 귀찮으신 아니야. 것 같은데 약간 두 번째인가? 예 아니 귀찮지는 않습니다 예두 번째 오는데 오늘 아주 잘온것 같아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그죠 오늘 자세 교정하고 예. 있습니다 예 파이팅 김경우의 예. 클리닉 아, 클리닉까지는 아니고. 클리닉 가실력고 아니고. 약간 위험하다 만 그렇지? 네. <laughs> 쉿! 쉿! 근데 되게 공간 넓은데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 있으니까 이렇게. 상태 좀 네. 보니까 웃으면 <laughs> 살고 <laughs> 또좀 이거 이건데 다른데 다른데 안 가는 거 같은데 이거 재밌다 다른데 가봤어요? 남산밖에 안 가봤잖아 <laughs> 다른데 가본 거철 말해 오늘 세게 말하네 말좀 심해 아까 뭐, 나한테 나 너무 빨리 갔어 나 상처받아 그 사람 좀 천천히 이까지 <laughs> 이게 얼마 만에 남산을 벗어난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 야 일요일 부각 타지 그냥 그러고 싶어 시간만 나면 어떻게 생각했어 그때 그 상황에서 타고 온거 보면서 무슨 생각한 거야 솔직히? 나는 이제 변명 따위는 먹히지도 않겠다. 그렇지. 개병 뭐. 응. 어제 도 사실 응. 피곤해 가지고 응. 형한테 아, 식중독 걸려서 <laughs> 아침에 좀만 더나 병원 갔다 온다 이거 늦게 나갈까 이랬는데 응. 말안 이제 시키는 안할 거야. 무대 소리를 묻어 들어가 하는 건거요 근데 이한 사람만 점심 치고 다 안녕. 사야될 <laughs> 수도 있어. 고다라라. <laughs> 오늘 되게 즐겁네요. 편안하고 마음도. 자전거도 편하게 타고 아주 <laughs> 커피 맛 어떠세요? 콜드블루. 원더라우티? 바닐라라떼. 콜드블루. 바닐라라떼 어때? 알아. 빵 맛이 어때요? 나는 어. 이 빵을 잘라준다 그러기 요해 내가 기겁을 했어. 이건 자르면 안돼 숨이 죽거든. 그냥 이렇게. 아 맞아 고기 육즙이 없자지듯이. 그럼. 음. 빵에 즙을 가져놔야되는거나 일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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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분. 영업 청소에. 준비된 것 같으니까 오픈하자. <laughs> 어? 이렇게 시작하는 거. 아니래도 내가 출장다 해서니까 <laughs> 이미 장비 다 갖춘 것 같은데 상태 다 A급이야. 그렇지. 얼마 쓰질 않으니 아니 저 브리또하고 허니를 갖고. 허니브리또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 허니브레드 말고 허니브리또. 신걸해야 <laughs> 돼. 그러니까 여수를 그냥 가려고만 생각했다면 당신은 이게 갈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쌉. <laughs> 음. 중요한 건해매면안돼 이렇게. 아닌 척하면서 이렇게 쭉 돌면서 어야 한번 들를까? 어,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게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 거야. <웃음> 네. <웃음> 오늘부터 할 공부가 많다. 이런 데 있다 말이 특이한데. 뭐. 아, 안 돼, 이거. 아니, 나오면 안 돼.